아침부터 엄청 바빴다. 소미 언니에게 빌린 타카와 바람 넣는 기계 같은 걸 다시 돌려줬어야 했는데 타카는 있었지만 기계가 어디로 갔는지 안 보였다. 소미 언니가 오늘 써야 된다고 해서 꼭 돌려줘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여기저기 다 찾아봤는데 없었다. 남자 성도분이 마지막으로 쓰셨다고 했는데 그분은 치앙마이로 가셨고 목사님, 수완 여러 사람들에게 물어물어 결국 센터 여자 숙소 쪽에서 찾았고 잘 갖다 주었다. 너무 정신없었고 학교에도 아슬아슬하게 도착했다. 그래도 오늘은 소영 언니가 수업 준비를 다 해놓아서 프린트만 하면 됐고 엄마의 선물이라는 동화와 한글 공부를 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마다 참 신기하고 놀랍다. 어딜 가나 있는 불상과 태국의 왕, 여왕의 상들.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다니, 오히려 전할 수 있게 배려해 주시다니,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이끄실지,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실지 너무나 기대된다. 수업을 돕다 보면 지치는 순간이 있지만 소영 언니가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순간들을 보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다. 같이 그 시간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행복한 일인 것 같다. 학교를 다 끝내고 저질 체력인 나는 뻗었다. 뻗어 있다가 저녁이 되기 전 가스를 설치하려고 소영 언니가 피조이와 가스집을 가서 신청을 하고 아저씨가 와서 가스를 설치해 주시고 갔다. 우리는 처음 써보는 가스통과 집안에 가스통이 들어와 있다는 사실이 너무 무서웠지만 시도해보려고 가스를 틀고 가스레인지를 사용했다. 살짝 무서운 상황이 벌어져서 피조이에게 다시 말했더니 피촉과 수완이 와서 이리저리 만지더니 가스가 새지 않고 잘 작동이 됐다. 역시 피촉 수완. 그래도 무서워서 오늘은 사용하지 않고 저녁을 잘 먹고 비몽사몽하게 하루를 마무리했다.